할렐루야. 좋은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또 한 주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복되고 귀한 한 주간 되시고 오늘 한 날도 은혜로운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말씀 묵상과 함께 예레미야 9장 1절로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제 patio에 있는 창고를 정리를 했습니다. 이사 온 다음에 짐을 꽉꽉 채워놓기만 했지, 아이고 지저분하게 짝이 없던 창고를 싹 드러내고 싹 버리고 깨끗하게 비워놓고 이제는 틈새를 많이 준비해 놓고 깨끗이 조정을 했습니다. 아유, 얼마나 기분이 좋든지요. patio 들어갈 때마다 부담스러웠던 마음이 이젠 patio 들어갈 때마다 야, 좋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아주 널찍한 공간을 확보하게 됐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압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가정들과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도 경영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부르시기도 하시고요. 그 사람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또 사람들은 하나님이 가다듬고 깎고 그 다음에 조절하시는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배우기도 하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시기도 하고요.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일에 나를 경영자로 꽂아서 사용하시려고 다듬으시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맨 처음에 예레미야가 1장에 나오는 말씀 보면 아이고 아닙니다. 난 못합니다. 아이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그렇게 되었던 청년 선지자였지만 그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너무 멀리 떠나 있었던 그 사실까닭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을 수 없을 수밖에 없는 그때에 하나님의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못나서도 울고 자신이 없어서도 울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보여지니까 그것 때문에 울고 아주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눈물로 사람들을 향해 호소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눈물로 생을 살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어느새 눈물로 채워지게 됐습니다. 오늘 9장 1절의 말씀 보세요. 어떻게 하면 내 머리가 온통 다 물이 되고 내 눈이 눈물의 근원이 될 수 있겠냐고. 그렇게만 되면 환난당하는 동족을 위해서 주야로 나는 슬피 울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보게 됩니다. 어느새 예레미야 선지자 그 자신도 하나님이 자신을 깎고 다듬고 조절해 가시면서 필요한 일에 쓰시기 위해서 자신을 조정하고 계신다는 것을 그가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땐 대가가 따르고 되는 것을 아시지요? 내가 원하던 삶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으로 조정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크고 작든 하나님 안에서 조정하시고 조절하시는 그 손길에 우리는 맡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섬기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삶에 강제로 조종되고 또 스스로 변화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올해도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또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강제로 하시든 스스로 하게 하시든 나를 바꿔 가시며 조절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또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조종, 하나님이 하시는 조절, 하나님이 하시는 그러한 준비하시는 과정, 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운 사람으로 쓰시기 위하여, 새로운 일로 쓰시기 위하여, 새로운 만남으로 이어지게 하시려고 나를 조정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올 한 해도 내게 필요한 부분들을 하나님 과감하게 조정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나를 써주세요. 올 한 해, 그리고 오늘 이 복된 기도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의 손에 맡긴 바 되어 죽으려고 작정할 때 하나님은 나를 깎고 다듬어 새로운 일로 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나를 조종하실 때에, 나를 이끌어 주시며 변화시켜 주실 때에 주님, 어리석은 고집으로 버티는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순종하여 승리하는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